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게시판을 만들었었는데요. 우리 프로젝트에 Springfox의 Swagger 라이브러리를 먼저 설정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만든 게시판에 이 Swagger를 쓸 수 있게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Swagger를 쓰려면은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야 되는데요. Maven Springfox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를 클릭하시고 Swagger 2를 복사를 하시고 여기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가져오셔야 되는데 Swagger UI라는 라이브러리를 한번 또 가져오셔야 합니다. 라이브러리가 두 개이므로 버전을 property로 관리하겠습니다. 여기에 Swagger 버전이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3.3.0이 아니라 2.9.2로 가져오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사용 빈도수가 3.0은 최신에 나왔고 2.9.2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2.9.2로 쓰고요. 그리고 여기에 달러 Swagger 버전이라고 적습니다. 그러면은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 있고, 이제 우리는 하나의 클래스 만들 텐데요. 여기에 클래스 Swagger configuration이라고 만듭니다. 여기에 골뱅이 configuration, 여기에 Swagger를 쓸 수 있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골뱅이 bean public get, 그리고 하나의 bean을 설정을 해주시고 여기에 API info builder, API info라고 API info builder를 생성해 주시고 API info의 타이틀 API 서버 분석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API info description, 나중에 이제 Swagger UI를 치게 되면은 상단에 이제 제목과 내용이 나오는 부분인데 본인들이 원하시는 문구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켓 생성해 주시고 document 타입은 Swagger 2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API info, 우리가 만든 API info를 set을 해주시고 여기에 build를 해줍니다. 그리고 API select builder docket build select APIs, 여기에 우리가 스캔을 한 API로 사용할 패키지를 스캔을 할 위치를 지정해 줍니다. Handler selector base package, 우리의 컨트롤러는 여기 있으므로 컨트롤 2에서 복사를 해주시고 붙여넣기, 그리고 API에 ent 모든 URL을 일단은 허용을 합니다. 그리고 return APIs build 라고 하면은 아마 설정이 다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여기에 컨트롤 Alt J 해가지고 여기에 무엇을 하는 건지 적어줍니다. Swagger 설정 이라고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한번 재시작합니다. 그럼 서버가 정상적으로 올라왔고요. 여기에 Swagger UI라고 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API 서버 문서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Swagger가 제공하는 라이브러리에서 이렇게 문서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BoardController가 나왔고 저번 시간에 만든 4개의 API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try it out 해가지고 파라미터를 던지고 해서 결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게시판 컨트롤러에 일단 우리가 API 이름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골뱅이 API라고 하고 value는 게시판 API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름이 안 나오네요. 아, 이게 value가 아니라 태그입니다. 태그, tags 하고 해서 저장하고 게시판 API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 기능에 대해서 API 이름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골뱅이 API operation, 그다음에 value는 상세 조회, 그리고 notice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notice, 그다음에 게시물 번호에 해당하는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이 문서를 보시는 분들은 간단하게는 상세 조회고 긴 설명으로는 이렇게 게시물 번호에 해당하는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인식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라미터가 없으므로 이렇게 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상세 조회라고 돼 있고 이렇게 우리가 설명도 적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똑같이 복사해서, 아, 여기가 상세 조회네요. 그리고 여기는 목록 조회, 목록 정보를 조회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기는 path에 파라미터가 오기 때문에 여기에 골뱅이 API params 해가지고 골뱅이 API param 해가지고 여기에 이 name은 이 board sequence라는 우리가 변수로 설정한 이 이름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이거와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value는 게시물 번호라고 하고 example은 전이라고 1이라고 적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파라미터에 이렇게 board sequence의 이름은 게시물 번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try it out 할 때 우리가 example로 적어준 1이 강제로 들어가 있고 또 실행을 하면은 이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Swagger를 쓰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Swagger를 제대로 세팅했기 때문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만든 게시판에 대해서 좀 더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 save도 get을 했는데 이 부분을 이제 등록 수정 처리라고 하고 신규 게시물 저장 및 기존 게시물 업데이트 할 이렇게 적어주고 이제 우리는 여기를 골뱅이 put mapping이라고 하겠습니다. 파라미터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렇게 콤마 해주시고 여기는 타이틀, 제목, 내용, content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Spring이라고 하고 Spring 강좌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put으로 바뀌었고 이렇게 우리가 regDate도 있는데 regDate를 우리가 필요 없는 파라미터이기 때문에 제거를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Parameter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board parameter라고 하고 여기에 regDate를 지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board parameter라고 하겠습니다. Board parameter save에 board parameter, board parameter query에도 그러면은 board XML 여기에 파라미터가 이제 parameter의 board parameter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이 board에서 board parameter를 만든 이유는 보드는 이제 result용으로 쓸 거고 이제 board parameter는 이제 등록 수정할 때 파라미터로 직접 받는 부분을 따로 이렇게 클래스를 만든 부분입니다. 불필요한 부분들은 굳이 다른 분들에게 노출할 필요도 없고 또 쓸데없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라미터하고 response는 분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한번 해볼까요? 아, 그래도 지금 regDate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여기가 지금 regDate가 있네요. 잘못 지웠네요. 아까 전에 여기서 result에서 지워버렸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board sequence하고 content title 필요한 부분만 넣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board sequence를 안 넣고 Spring 강좌 Spring 하면은 이렇게 새로운 번호가 나왔죠. 28번 제대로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등록 수정은 처리했고 이제 삭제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복사, 붙여넣기, 삭제 처리죠. 게시물 번호에 해당하는 정보를 삭제합니다 라고 하고 여기를 put delete mapping이라고 하고 여기를 board sequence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board sequence만 있으면 되고요. 보면은 delete가 되었고 여기에 1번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wagger를 통해서 우리가 만든 게시판을 이렇게 문서로 볼 수 있고 API를 만들어 봤습니다.